네, 안녕하세요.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 이번에는 무슨 댓글이 들어와 있냐면요. 한 번 꿈을 꾸면 그 꿈이 언제까지 현실화 될까요? 하고 사실일까요? 하고 이거를 많이들 궁금하셨죠? 네, 이게요. 꿈을 한번 꾸면은 일주일에서 열흘을 기간을 잡을 수 있고요. 어떤 분은 그게 상당히 오래 가서 일 년이나 이 년 지났는데 이게 몇십 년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그거는 독특한 경우고요. 웬만하면 대개 삼 일에서 일주일에 대한 꿈을 꾸어서 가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꿈의 표상적인 개념이 그대로 뜻을 나타나는 것도 있고요. 상징적인 의미가 나타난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꿈의 표상은 하나하나 예지력의 개념을 잘 파악하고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꿈은 올바르게 해몽을, 해몽을 하는 것이 참 좋고요. 너무 본인만 단정 짓고 말씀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요즘 분들은 웬만하면은 꿈 해몽책을 다 보더만요. <laughs> 그래서 거기서 자기가 어 뭐 꿈꾼 거에 대해서 뭐 그 해석을 해서 뭐 풀어내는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보셔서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좋은 경우가 있는가 하면 아니에요. 그걸 해석을 또 어떤 때 잘못하면 또 역반응이 날 수 있으니까 그거를 잘 해석을 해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포인트 말씀을 드릴게요. 같은 꿈을 계속 나쁜 꿈이든 좋은 꿈이든 연속을 꿀 때 좋은 꿈은 좋은데 나쁜 꿈을 연속으로 계속 같은 걸 꾸게 되잖아요. 그건 현실화로 나타날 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럴 경우는 만약에 본인들이 해결을 못한다면, 꿈에서 또 책을 봐서 못한다면, 만약에 아시는 분이 있거나 무속인이 있다면 말씀으로 조언을 얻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면서 그거는 잘 좀 한번 참고로 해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은 다른 게 또 뭐가 들어왔냐? 예지된 꿈은 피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고 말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똑같이로 그게 있어요. 자, 어떤 경우냐면 지금 그대로 얘긴데 이 예지몽을 꿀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그 아까 말씀대로 이게 어떤 분은 꿈의 예지몽이 진짜 직감대로 맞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예지몽을 꿔서 피할 수 있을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대로 만약에 이제 교통사고 나는 꿈을 많이 꿨다든가 아니면 사람이 죽는 꿈을 꿨다든가 다치는 꿈, 그러니까 악몽의 꿈을 연속으로 계속 꿨어요. 근데 본인은 그거를 해석을 못할 경우 아까 그랬죠. 가까운 무속인이 계시는 분이 있다면 거기서 조언을 받으라. 그러면 그분들이 만약에 그런 꿈을 꿨으면 예, 언제쯤 뭐가 안 좋고 그 꿈은 무엇이다고 말씀을 드려주면 그거를 어, 삼아서 교육을 삼아서 그 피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한 번 정도는 예지몽 꿈은 피할 수가 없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안 좋은 꿈은 백팔백중으로 많이 맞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꿈을 꿨을 때는, 안 좋은 꿈을 꿨을 때 꿈에 따라 다르지만 조금 삼 일에서 일주일을 진짜 진짜 부득이 조심해. 어떤 분이 안 좋은 꿈을 꿔서 일주일을 참았는데 그 하루를 못 참았어요. 그러고 나서 진짜 안 좋은 우한의 일을 당했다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나쁜 꿈은 진짜 아까 말한 대로 며칠간을 조심하시고, 좋은 꿈은 만약에 왜 조상 꿈을 잘 꾸거나 좋은 꿈을 꾸면 뭐 조상이 나타나 로또도 맞는댔죠. <laughs> 그런 경우가 있다면 참 좋겠으면 그런 것이 많이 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예지몽은 꿈을 꿨을 때 피하지 않고 그런 일이 많이 닥치는 현실화가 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그런 것이 많이 있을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어, 꿈을 안 꾸는 분은 해당이 안 되셔요. 근데 꿈을 자주 많이 꾸신 분은 남의 꿈도 꿔줄 수 있고 내 꿈도 꾸고 미래 꿈도 꿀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예지몽은 끼가 있는 사람이 꾸는 거는 많이 피할 수는 없고 그대로 실행이 돼서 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피하지 못하는 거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많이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